가자. 아, 기름도 없네. 기름을 넣으러 가볼까? 안녕하세요, 부산 라이더 Xellos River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김없이 또 기름 막히는구만. 이거 참. 에헤이. 아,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좀 들렸다가 이제 출근을 하러 가야 돼요. 출근하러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바이크샵에 가가지고 지금 헬멧을 따로 하나 더 구입하려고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바이크도 바꿨으니까 헬멧도 하나 신상으로 바꿔주는 게 정석이겠죠? 아, N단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노? 내가 못 넣는 건가? 아, 난 비보 이 구역 너무 싫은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금 천천히 가자. 뭐 하자는 거야. 주유소 나왔어요. 제가 주유 영상 찍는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자, 제가 주유 팁을 <coughs> 조금 알려드리자면 뭐 별거 없는데, 먼저 이게 조금씩 조금 열어놓습니다. 조금 다 열어놓으면은 <clears throat> 먼지 같은 게 들어가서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
<clears throat>
원하시는 인종을
고급 휘발유, 신용카드 가득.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아니야.
IC 전용 리더기에 넣어주십시오. 삼성 LG페이 고객은 휴대폰 뒷면을 카드 리더기에 대주세요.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자, 이렇게 결제를 하시고,
삼성 LG페이 고객님은 녹색 노즐이
자, 보시면은 휘발유, 고급유, 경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데 있습니다. 불이 들어오는 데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한 번씩 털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면은 약간 잔여물 이렇게 묻을 때가 있거든요. 휘발유. 그럼 항상 이런 데 떨어지더라고요. 이거 이제 안 튀게 천천히 넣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너무 이거 스위치 이것도 너무 세게 잡으면 진짜 팍 나와가지고 다 튀어요, 다. 진짜 클러치 잡듯이, 진짜 반클러치 잡듯이 살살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럼 마지막에 이제 한 방울, 마지막 한 방울까지 아까우니까. 예. 그리고 이렇게 위로 향해서 들어가지고 하면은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닫고 닫으면 됩니다.
LG페이 고객님 휴대폰 뒷면을 카드 리더기에 대주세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 이제 가득으로 했을 경우에 이게 한 번 더 돼야 돼요.
삼성 LG 비품이 걸리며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왜냐면은 15만원씩 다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드 투입하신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네, 그거 보고, 어씨, 18,000원, 씨.
영수증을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부산 라이딩 가기 좋은 곳 좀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부산에 한 10년 넘게 살았어도 이렇게 뭐 자동차나 뭐 이런 걸로 자동차로 좀 다녀봤는데 바이크로 어디 뭐 라이딩 가거나 이래 본 적은 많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혹시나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는지, 그러면 제가 추천해 주시는 곳으로 영상을 같이 함께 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